자, 이번 시간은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보셨나 모르겠지만, 자, 포핸드 쪽에서는 커트 스트로크 잡을 때 자세, 각도, 스윙 이때 배웠죠. 그때 설명드릴 때, 자, 회전공, 즉 커트된 공이 오면은 그 공을 회전을 주지 않고 정타로 친다고 그랬습니다. 자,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도 마찬가지예요. 커트대에서 오는 공을 자, 어떤 회전을 가미시키지 않고 정타로 맞춰서 중앙에 맞춰서 앞으로 쳐내는 기술입니다. 자, 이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는 그 결정구라고 하기보다는 그 연결 동작, 연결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결정을 주려고 하시면 이제 힘이 들어가고 그 회전되어 온 공을 이겨내기가 힘드니까, 그죠? 툭 쳐서 연결해주고 다시 되돌아오는 공을 뭐 스매시나 또는 뭐 나중에 배울 거지만 뭐 백핸드 푸시나 뭐 또 뭐 드라이브로 이렇게 해서 연결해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기술입니다. 자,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의 각도입니다. 자, 백쪽 스윙 직선을 보게끔, 자, 카메라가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직선을 보게끔 하시고요. 커트된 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숙여지는 게 아니라 면을 조금 열어서 공을 두껍게 맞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면을 조금 열어주시고, 자, 백스윙 시 안으로 그대로 당길 때 손목만 이렇게 백스윙이 라켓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팔꿈치도 같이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직선 보고, 자, 면 열어주고, 팔꿈치보다 라켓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위로 들어주고, 백스윙 시 팔꿈치를 이렇게 같이 당겨준다고 생각하고 치면서 손목은 위에 방향으로 나가고 팔꿈치는 앞으로 나갑니다. 자, 손목은 위로 쳐준다고, 커트된 공이잖아요. 위로 쳐준다 생각하고 팔꿈치는 앞으로 당겼다 밀고 나가고, 자, 위로 치면서 밀고 나가고 치고 나가고, 이때 그 나의 손목보다 돌아갔을 때 손목이 너무 돌아가서 라켓 끝이 손목보다 더 크게 돌아 나가지 않게 주의해서 툭 잡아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끝에서 잡아주고, 커트공이기 때문에 순간 그 가격을 할 때 힘을 딱 그립에 흔들리지 않게 주고 탁 쳐서 일, 여기 앞에서 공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세요. 손목 돌아가게끔 얘가 풀어지게 만들지 마시고요. 자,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의 임팩트입니다. 자, 타구할 때 정타로 타구한다고 그랬죠. 타구할 때 라켓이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그립을 잡을 때 엄지를 좀 위로 올려서 라켓이 정타로 쳤을 때 회전을 이겨낼 수 있는 단단한 힘을 갖게끔 꽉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백스윙을 할 때 살짝 힘을 풀으셔도 돼요. 백스윙 할 때 살짝 힘을 좀 풀었다가 공을 침과 동시에 스윙함과 동시에 꽉 쥐어서 공을 타구할 때 앞에서 잡아준다. 이런 식으로 자, 잡습니다. 자, 당길 때 살짝 풀었다가 치면서 앞으로 순간 강하게 타구하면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십니다. 그 다음에 커트볼을 치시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 뒤에 세 시 방향이 아니라 네 시에서 다섯 시 방향을 올려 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커트공을 치는 공격 기술이기 때문에 공을 정점에서 잡아치시는 게 중요해요. 자, 맞고 커트볼이 맞고 튀어 올라서 공, 정점에서 잠깐 멈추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 구점을 찾아서 정점에서 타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 백 그 스트로크의 가장 중요한 점은 그 임팩트 물론 중요하죠. 대신 이 공이 떨어지는 그 쳐야 될 타이밍, 그거를 잘 잡아서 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 많은 연습을 통해서 기다렸다가 타이밍 잡는 연습, 정점에서 잡아서 치는 연습, 이런 걸 위주로 좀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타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낮추시고요. 자, 주세요. 자, 공하고의 거리, 정점 기다렸다가 치고.
자, 회원분들 그 레슨 받으시면서 안 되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커트볼을 치시는 거라 그랬죠? 자, 정점까지 기다렸다 치셔야 되는데 공이 떨어지는 낙점만 보고 급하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공이 저기쯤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공이 들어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만 보고 치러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 커트 공은 성향이 공이 쭉 빠져나오지를 않지요. 저 앞에 떨어지는 것만 보고 치시다 보면 자꾸 이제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몸은 막 숙여지고 이런 자세가 나타나요. 뭐, 뭐 좀 빨리 들어갈 것 같으면 오히려 다리가 들어가서 받치면 괜찮은데, 사실상 이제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어머님들은 뭐 그렇게 바, 다리를 많이 쓰시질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 정점을 보시고 기다리셔야 돼. 그 맞고 튀어오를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고 미리 들어가면 자꾸 몸이 앞으로 숙여지고 엉덩이가 빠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기다렸다 치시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이 타구를 강하게 하라고 하니까 손목이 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위로 올려 치라고 그랬어. 치다 보면은 팔꿈치까지 같이 이렇게 밀어내면서 받쳐서 힘있게 쳐주셔야 되는데 강하게 치려고 자꾸 손목으로 친단 말이에요. 자, 이쪽으로 가, 왔어. 가지 않고 자꾸 얘를 틀어서 치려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 불안해서 얘가 공이 날아가겠죠. 자, 하나 따라가서, 자, 왼쪽으로 빠져요. 가서 받쳐, 몸 가운데서 받쳐서 쳐주고, 자, 조금 오른쪽으로 와 또 가서 받쳐서 쳐주고, 팔꿈치하고 항상 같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그 공을 이렇게 중앙에서 받치지 않고 올, 커트공이라 올려치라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자꾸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밑에서 이제 올려치려고 팔꿈치보다 라켓이 자꾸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면 얘를 걷어 올리기도 해야 되고, 되겠고, 손목도 올려야 되겠고, 팔꿈치도 밀어내야 되겠고, 그러니까 자꾸 드라이브 아닌 드라이브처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걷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크게. 그러면 이제 회전도 줘야 되고 치기도 해야 되고 이게 정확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팔꿈치보다 절대 라켓이 스트로크는 내려가게 잡지 마시고 항상 위에서, 물론 이제 백스윙을 할 때 조금 이렇게 빼는 과정에서 뭐 조금 일직선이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되도록이면 붙여서 뺐다가 앞으로 내보내는 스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